네, 안녕하세요. 매집주망 경력 12년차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자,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 5월 들어서 4월보다 손실률이 더 커졌을 겁니다. 왜 5월 들어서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 걸까요? 자, 거시적인 스케줄을 미리 알고 있으면 답이 보입니다. 이제 왜냐면은 암호화폐 시장은 미증시 나스닥을 따라가기 때문이죠. 여기 보시면 5월 10일 오늘 밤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내일 모레 12일에는 미국 부채한도 증액 논의 재협상이 있습니다. 이 CPI 결과에 따라서 다음 FOMC 때 금리가 또 한 번 인상이냐 동결이냐가 결정이 될 거고, 이 지금 미국 부채 한도는 옆집 철수 압박까지 걱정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국채의 부도 위험을 시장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여기에 옐런이 끓는 물에 기름을 부으면서 부채 한도 고갈이 이제 6월에 올 것 같다라고 경고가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이 디폴트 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지만 이 6월 초가 다가올수록 시장 변동성은 이제 매우 커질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빠르게 결론이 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기본적인 스케줄을 모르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혹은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반대로 이런 스케줄들을 이제 미리 알고 있으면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 보유 종목 매도든 좀 더 객관적으로 타점을 잡을 수 있겠죠. 자, 이런 스케줄 보는 사이트는 아래 하단 연락처 010-2151-4019로 스케줄이라고 문자 주시면 답장으로 링크 보내드리고요. 이 비트코인 캐시 박스권 이 상단과 하단 내에서 오랫동안 지금 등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이 박스권 하단인 15만원은 굉장히 강하게 지지가 되는 모습인데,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이 박스권 상단 1차 저항 부근인 이 17만 5천원까지의 반등은 굉장히 무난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이 가격대까지는 가져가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본인의 평단가가 이보다도 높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추가 매수가 필요해 보이니까 무료로 종목 진단 받아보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자, 아래 연락처로 종목명과 평단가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종목 진단 해드리고 있고요. 이 현재의 장에서 손실 복구를 하려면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이미 오른 종목보다는 앞으로 오를 종목을 이제 노려봐야 되고요. 이 종목은 카바인데 이렇게 이미 급등한 자리에서 더 오를 거를 기대하면서 추격 매수를 들어가면 이제 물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세력 매집이 확인이 됐다면 이렇게 눌림목 조정 줄 거 다 주고 이제 바닥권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이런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조작이 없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 894명이나 있는 5월 매집주 무료방에서 직접 스크롤을 내려드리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수익 청산할 때마다 바닥권에서 매집할 후속주 역시 계속 준비되어 있습니다. 혼자서 코인 관련된 이런저런 정보 찾기 힘드시죠? 자, 여기에는 거시적인 시장 흐름뿐만이 아니라 뭐 종목별 특이사항, 공시 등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기 때문에 정보를 얻고 수익을 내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런 카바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권에서 잡아서 약 80%에서 약 90%의 정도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후속주 역시 준비되어 있고요. 이 두 번째는 시장에 역행하지 말고 순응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시장 상황에 맞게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주식시장이 하락할 때 누가 돈 벌죠? 이 공매도와 인버스에 투자하는 사람들입니다. 코인 시장에는 없을까요? 자, 선물 매매가 있습니다. 추세가 확실할 때 이거보다 쉬운 매매가 없어요. 무료 현물방 외에 이렇게 이제 선물 무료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4월 승률이 정확히 이제 94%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인원이 1405명까지 모였고요. 이 역시도 조작이 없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직접 스크롤을 내려드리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추세가 확실할 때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수익 퍼센테이지부터가 다르죠. 자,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얼마든지 있고요. 이 세 번째는 본인 포트에 주식이든 코인이든 종목이 10개에 20개가 넘는다? 돈 벌기 힘듭니다. 원금이 눈에 띄게 늘어나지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1년이고 2년이고 경험치가 많을수록 이 부분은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거고요. 결국 제대로 확실하게 수익 낼 매집주 한두 종목에 집중을 해서 이 비중을 태워야 돈을 법니다. 자, 4월 반짝 상승 한번 오고 이 5월 하락 조정으로 인해서 손실이 더 커져서 힘든 분들 많을 거예요. 개구리가 점프를 하기 위해서 이제 두 발을 오므리듯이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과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조정 기간이 끝나면 더 큰 상승 분명히 나와줄 겁니다. 자, 무조건 기다리기만 하는 건 정답이 아닙니다. 추가 매수를 하던 신규 매수를 하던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용기를 가지는 사람만이 승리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내 코인만 안 올라서 답답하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 연락처 010-2151-4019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진단과 함께 5월에 해야 될 해결책 무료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비트코인 SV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캐시, 골드 같이 움직였는데 공통점이 뭐죠? 이 중국의 채굴 집단이 장악하고 있는 서브 비트코인들입니다. 자, 이 부분은 중국의 코인들 순환매 돌 거라는 암시로 보이고요. 이 실제로 브릭스 동맹국들의 이제 탈달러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미국 쪽 제재가 심각한 가운데 홍콩은 암호화폐 시장 6월 재개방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산업에 매우 적극적이고 이제 친화적이고요. 이 뒤에는 중국이 있죠. 암호화폐 대기업들, 큰손들, 지금 프로젝트 전부 다 이 홍콩 쪽으로 이동을 시킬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뒤에서는 중국 쪽 자금이 대거 투입이 되고 있고요. 폭등화 관련 수혜주 무조건 나오겠죠. 자, 이 종목과 내용 자세히 듣고 싶다. 아래 하단 연락처 010-2151-4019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내용 자세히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안 받으면 손해인 공짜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airdrop에 관련된 설명 진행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반적으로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종목 매매만 하지만 이 코인판에 오래 있었고 좀 경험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airdrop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 이 하루에 5분에서 10분만 투자해서 미션 참여를 하면은 이 공짜로 한 달에 200만 원 전후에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다 안 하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일정과 미션을 일일이 다 알아보고 찾아다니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귀찮아요. 번거롭기도 하고. 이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힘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부분을 서포트 해주고 잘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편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airdrop으로 한 달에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벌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rdrop 이벤트가 현재 4개가 진행이 되고 있죠. 한 달에 평균 뭐 3번에서 이제 4번 정도 이벤트는 거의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인데 대략적으로 뭐 1472명 정도 있어요. 자, airdrop 일정과 이제 뭐 참여 방법 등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종목 관련된 질문도 물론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뭐 선물 매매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고요. 자, 지난번에도 총 3번 정도 참여를 해서 약 뭐 200만 원 정도 공짜 airdrop을 받아가셨습니다. 이거 인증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airdrop 같은 경우는 그냥 참여만 한다고 뭐 100% 당첨되지는 않습니다. 당첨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이다 보니까 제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고 이 airdrop 참여하셔서 한 달에 200만원, 하루 5분에서 10분 투자 부업한다 생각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